큐티 오늘 만나 출애굽기 16장 31절에서 36절 말씀. 꿀맛 같은 만나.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깟씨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10분의 1 에바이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여행하는 동안 주식으로 만나를 주셨습니다. 모양과 크기, 맛과 색깔이 심히 신비했고 요리 방법도 다양했습니다. 만나를 주시는 기간도 40년이라는 긴 시간이었습니다. 본문 31절에 보면 만나는 깟씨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다고 했습니다. 16장 13에서 14절에 보면 만나는 이슬과 함께 밤에 내리고 이슬이 마른 후에 새벽에 광야 지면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모양은 둥글고 서리같이 가늘고 진주 같다고 하셨습니다. 16장 23절에 요리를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으라고 하셨습니다. 구워서도 삶아서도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8절에서는 맷돌에 갈거나 절구에 찍어 가마에 삶아 과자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다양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밤에 내리는 만나의 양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어린아이들까지 200만 명 이상 먹을 수 있는 양이 매일 내렸습니다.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먹을 것이 다 떨어지면서부터 가나안 땅에 도착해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 만나가 그쳤습니다. 예수님은 만나에 대해 하나님이 세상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주신 것이라 가르치셨습니다. 또 이 떡을 항상 먹기 위해서 생명의 떡인 자신에게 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와서 믿는 자는 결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내려주신 만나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대대로 간직해 후손에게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그의 조상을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라고 하셨습니다. 후손들에게 만나에 깃들어 있는 정신과 사상을 잘 가르치라는 간절한 부탁입니다. 사랑의 주님, 40년을 하루같이 만나로 이스라엘을 먹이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녀 삼으시고 날마다 영육간의 양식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